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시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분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먼저 저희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교육 과정을 크게 보면 민간 자격 과정하고 일반 교육 과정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내용들은 제가 PDF 파일로 해서 지금 볼 수 있도록 URL을 올려놓을 거예요. 그래서 그 URL 클릭해서도 이 내용을 볼 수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민간 자격 과정 중에 도형 심리사를 볼게요. 도형 심리사는 크게 2급과 1급과 강사 과정이 있습니다. 교육 시간은 사실 생각보다 다른 데보다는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보통 도형심리사를 하는 곳들보다는 사실 길죠. 그 이유인즉 이론도 이론이지만 분석이라든지 어떤 실습에 관련된 내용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론과 실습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2급은 말 그대로 약간 도형심리 기초부터 시작해서 간단한 검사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약간 해석할 수 있는 부분까지를 볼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1급 과정을 가야 도형심리의 다양한 분석 기술과 <clears throat> 이제 심리상담 아니면 이제 코칭 심리에 대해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강사 과정으로 가게 되면 말 그대로 강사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 혜택이 좀 있어요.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 자격 과정 중에 2급 과정은 이 강사분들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교육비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2급은 55만 원, 1급은 80만 원, 강사는 220만 원인데 여기 자격증 비는 다 포함이에요. A4 사이즈로 나가는 자격증은 다 포함입니다. 문화예술심리사 자격증입니다. 이 자격증은 이제 강사 과정만 있고요. 실제 문화예술에 종사하신 분들 또는 이제 일반인들 중에서도 문화예술에 관심이 있는 분들, 그분들에게 무언가를 해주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거를 좀 추천해 드립니다. 이 과정은 대학을 졸업한 자나 또는 이와 같은 수준 이상의 학력이 있다라고 이제 인정되는 분들에 한해서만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엔터 쪽이나 이제 문화예술 종사하시는 분들한테 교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분야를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관계 트레이너가 있습니다. 사람 대 사람으로 어떻게 관계를 가져가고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될지 그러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강사를 키우고자 이걸 좀 잡았어요. 자격증 같은 경우 저희가 발급하는 자격증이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A4용 사이즈의 크기에 하나 나가는 게 있고요. 제가 유해누리로부터 시작했을 때 많은 강사분이나 상담사분들이 카드형 자격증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 문의가 있었거든요. 고심 끝에 하고 있어요.
네, 일반 교육 과정을 보게 되면 크게 한 5가지 정도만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분석 슈퍼비전은 이제 강사를 하고자 하신 분들도 많이 하기도 하고, 내가 정말 상담을 진행하는데 이 도형심리나 애니어그램을 가지고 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그거를 이제 슈퍼비전을 좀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도형심리 검사 분석, 이 영역을 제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고 있어요. 또 다른 곳에 배웠던 분들도 이것을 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, 저는 다 이제 10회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아마 다다음 주부터가 될 것 같습니다. 도형심리 검사 분석을 이제 진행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아래에 제가 URL 신청할 수 있는 URL을 올려놓을 거니까 그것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심리상담 이론과 어떤 코칭 심리 이론은 이제 이 관련된 과목에 대한 이론 또는 이제 상담 기법, 코칭 기법들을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업 놀이터는 말 그대로 기업가 정신부터 해서 사업계에서 투자계에서까지 작성을 해보고 모의 투자 발표까지 해보는 그런 과정입니다. 제가 이 과정을 좀 생각했었던 거는 일반인들이나 중고등학생들 제가 기업가 정신 또는 이제 창업에 관련된 수업을 해보면서 아, 이게 많이 필요하겠구나라는 것도 느꼈고, 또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주변에 있었던 연예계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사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모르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아이템을 만들어내고 이 아이템이 누가 쓸 것인지, 그리고 이걸 어떻게 홍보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내 예산을 얼마 정도 잡아야 되고 언제쯤이면은 이게 수익을 좀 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룰 수 있는 이 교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많은 질문들 중에 공통으로 나온 것들을 제가 좀 몇 가지를 뽑아봤습니다. 일단 하나는 타 교육기관에서 자격증 취득 및 공부를 했었습니다. 근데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트루스앤미에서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았어도 일반 과정 중 분석 관련 공부 가능한가요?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 그대로 도형심리 쪽을 다른 곳에 많이 배웠던 분들, 애니어그램도 다른 곳에 많이 배웠던 분들이 저희 쪽에 많이 문의를 오고 있는데요. 당연히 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하나 걱정이 되는 건 있어요. 다른 교육기관에서 배웠던 내용 커리큘럼도 있잖아요. 근데 저희 쪽에서 배운 이제 커리큘럼들과 좀 많이 상이한 경우도 있고 중복되는 것들도 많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어, 참여를 해주시면 어느 누구나 참여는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질문입니다. 타 교육기관에서 도형심리 2급을 취득했습니다. 또는 1급을 취득했습니다. 그랬을 경우 트루스앤미에서 1급과 강사 과정을 진행할 수 있나요? 이 과정은 사실 불가능하다고 제가 표시를 했지만 그 이유는 교육과정이 사실 너무 많이 달라요. 저희 쪽에서 진행하는 교육과정의 범위와 다른 곳에서 배우신 분들의 교육과정이 너무 달라요. 정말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진행을 하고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 쪽 교육과정을 다시 한번 밟긴 하셔야 돼요. 그래야 1급 과정과 강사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질문입니다. 타 교육기관보다, 그러니까 타 교육기관보다 교육 시간이 깁니다. 짧은 시간에 할 수 있을까요? 비용도 조절이 가능한가요? 는 불가능합니다. 저는 이 비용이 코로나 전까지는 교육과정 비용이 일정이 똑같았어요. 다른 곳은 뭐 얼마가 됐던 거의 10년 가까이 일정했어요. 이 비용은 진짜 10년 전 이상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비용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거의 같기 때문에 저는 이 금액에 대한 조절을 하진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. 시간은 더더욱 줄일 수가 없습니다. 그 이유인즉 저희가 심리 쪽을 공부하거나 뭐 상담 쪽을 공부하다 보면 항상 듣는 말이 있어요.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1,000명을 죽인다. 그 말인즉슨 정말 말을 잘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분석을 정말 잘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 안에 이걸 할 수 있다? 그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건 말장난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더 이거를 줄일 생각은 없습니다. 네, 교육 신청하는 방법은 이 내용처럼 이메일 또는 전화 아니면 카카오톡을 통해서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교육 환불도 이 내용대로 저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이 내용은 내가 URL도 올려놓을 테니까 이 파일을 함께 보시고 정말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